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은 제가 광야에서 불시험 받을 때 주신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받고 묵상하며 생각하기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데 왜 지금 내 마음에는 말씀과 같은 상태가 아니지? 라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가슴에 새겨두고 입술로 선포하고 늘 궁금했습니다. 그러다가 손기철 장로님의 어떤 동영상을 듣고 나서 잠잠히 저의 생각을 들여다보는 찰나 그때 깨달아진 것입니다. 아, 이 생각이 거듭난 내가 아니라 마음이구나. 이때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영인 나와 혼의 내 마음을 분리해서 볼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 내가 멀리 떨어져서 마음을 볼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마귀에게 속지 않겠지요. 그러면서 영이 깨어있는 상태로 들어갔고 열매인 샬롬, 곧 평강이 임하면서 기쁨이 샘솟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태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우리 하나님의 속성인 공의와 평강과 희락이 심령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불시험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인 회개가 시작되었고 자기 부인의 기도로 마음에 떠오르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들을 토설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참 회개가 터지고 통곡과 애통함이 임하면서 진리 안에 자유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임재가 머물기 때문에 마귀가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 번에 다 떠나가는 게 아니라 회개와 훈련과 돌이킴 등의 과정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그분 뜻 안에서 마귀가 줄행랑을 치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와 다스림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주님의 온전한 통치 가운데 있냐 없냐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샬롬입니다. 샬롬이 있는 심령은 주님의 통치 안에 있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분이 주인 되어 나를 이끌어 가시는 상태입니다. 예전에 꿈 간증할 때 배의 키를 내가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잡고 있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요. 마음 안에 셜, 마음 안에 열매인 샬롬이 없다면 아직은 통치 밖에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 노릇을 하는 주체가 여전히 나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 내 계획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는 삶을 말합니다. 자기가 부인되고 내가 없음의 상태, 그러니까 혼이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마음이 기경되니까 혼이 영의 다스림을 받게 되고 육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강조하는 것이 기도와 말씀과 회개를 해야 한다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혼이 세상적, 마귀적, 정욕적이기 때문에 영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것이고 혼이 강하고 영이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 부인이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새 피조물이 된 신자는 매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선포하고 고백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면 됩니다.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매일 기도를 통해서 기본기를 다져가면 영적인 힘들을 공급받게 되고 그로 인해 깨달아지고 보게 되고 듣게 되며 순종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경험하게 되니 열심과 열정도 따라오게 되고 인내와 끈기도 생기는 것입니다. 그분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니까 지속적인 영적 성장이 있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몸을 쳐 복종시키면서 의지를 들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했다가 안 했다가 간헐적으로 하는 훈련은 몸의 습관이 배기가 힘들겠죠. 매일 경건의 연습, 훈련이 이전 것의 내가 아니라 새 것의 내가 되기 위한 습관, 곧 체질화가 되는 것입니다. 특수부대에 있는 군인들을 보면 일반 병사들과는 레벨이 달라 보이잖아요. 전문적인 훈련을 꾸준히 받은 사람과 이제 갓 입대한 신병과는 수준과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훈련되지 않은 군사를 어디에 써먹겠습니까? 그분께 쓰임받기 위해 늘 준비하고 다듬어가는 것이겠죠. 또한 훈련되지 않은 병사는 적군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몸 하나 지킬 수 있는 수준까지는 다듬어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 날마다 경건의 연습을 하는 것이고요. 내가 잘 훈련되면 다른 사람도 도와줄 수 있겠지요. 샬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기쁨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인 것이죠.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 나라의 속성입니다. 이 열매가 맺어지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화를 맛보게 됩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심령 가운데 깊은 곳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솟아납니다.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며 왕의 통치 안에 머물러 있을 때 나타나는 결과는 샬롬과 기쁨입니다. 내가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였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내게 부어 네 동료들보다 승하게 하셨도다. 평강과 희락의 열매가 맺어지면 다른 열매들도 때를 따라 주렁주렁 맺게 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바로 그분의 통치 안에 있을 때 무엇을 구하든 다 받게 되고 그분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저는 기도를 하면 항상 감사의 제사가 올라가는데요. 그 이유는 받은 은혜가 넘쳐서입니다. 그동안 연단받고 자기 부인하면서 참 많이 힘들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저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감사가 끊임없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힘든 것은 잊어버리게 되고 감사만 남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구나. 그분의 은혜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구나. 감사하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을 주님께서도 기뻐 받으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마음을 받으시는 분이시잖아요. 상한 심령을 받으시고 통회하는 마음을 받으시고 뉘우치는 마음, 나의 허물과 죄를 깨닫고 토설하는 마음, 그리고 모든 것이 그분의 은혜구나 하는 마음, 이렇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마음들을 기뻐 받으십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분향단에서 너의 기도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분향단은 우리 자신을 태우는 곳입니다. 진실된 눈물의 기도, 자기를 부인할 때 나오는 아픔, 쓴뿌리, 힘듦, 괴로움 등을 드리는 기도, 자범죄에 대한 애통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정결케 하기 위한 회개의 기도, 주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말씀 고백의 기도 등을 분향단에서 자신만의 향을 태우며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그 향을 흠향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씻어주시고 치유하시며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 내면이 정결하게 되고 깨끗하게 되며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나의 어떠함, 허물, 연약함, 죄성, 악한 마음 모두 다 주님께 드리시길 축원합니다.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의탁하고 그분이 채워주시는 곳으로 나를 변화시켜서 내가 그분, 그분이 내가 하나 되어 그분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본질은 그분 안에서 성령님을 들이마시는 들숨과 내 안에 불순물을 내뱉는 날숨을 통해 교제하고 교통하며 속사람이 변화되는 것에 있습니다. 낮에 소파에 앉아 있는데 뜬금없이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생각난 이 부분도 분명 드렸는데 아직 치유되지 못했었나 봅니다. 밤에 기도할 때 이 부분을 고백하며 드렸더니 은혜롭게도 눈물로 씻어주셨습니다. 이런 눈물의 기도는 내면을 바꿉니다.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깊은 임재 안에서 드리는 기도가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도만 하지 말고 인내하고 순종하고 돌파되는 기도를 통해서 영의 언어인 방언 기도를 통해 지성소까지도 출입할 줄 알아야 합니다.
기도라고 다 같은 기도가 아닙니다. 그분과 영적인 교통을 통해 호흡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영이 소성됩니다. 분향단에서 이러한 기도들이 드려지게 되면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진실된 마음, 정직한 마음, 깨끗한 마음, 순수한 마음, 상한 마음, 통회하는 마음 등이 상달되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해도 진실되게, 허물을 고백해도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드리는 것 말입니다. 뭘 꾸미려고 애쓰지 마세요. 전문적인 기도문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어설프고 어눌해도 우리가 진실된 마음을 그분께 가져간다면, 그래, 어서 와라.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많이 힘들었지? 그동안 애썼다. 이제 너의 모든 짐을, 세상적인 짐을 나에게 다오. 내가 너를 쉬게 할 것이다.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할 것이다. 모든 멍에를 풀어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너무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크고 넓고 광대하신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며 오늘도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